자, 이것을 어, 이걸 옆에서 보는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기 전에 요거를 볼게요. 옆에서 보는 그림으로 이렇게 이게 지리상의 북극과 지리상의 남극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적도가 되겠고, 근데 실제로 지리상의 북극, 남극, 그리고 자석의 북극, 남극은 일치하지 않는데, 그런데 지, 지리상의 지자기 남극, 지리상의 남극을 일치한다고 가정을 했어요. 이래야만 문제풀이가 쉽기 때문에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이런, 이런 스타일의 문제에서 실제로 일치하지 않지만 일치한다라고 해야 이게 쉽게 되거든요. 그리고 어, 이 오백 엠에이, 엠에이, 엠에이가 그 백만 년 전입니다. 아마 이게 M이 예, 백만 년, 밀리언, 밀리언이고 A는 뭐 ago 아닐까요? Ago, 예, ago 백만 년 전 뭐 이래가지고 엠에이라고 이렇게 약자로 썼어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된 것이죠. 오백만 년 전 여기 그리고 A가 있어요. 이, 이 오백만 년 전에 남극이었던 곳이야. 어, 남극의 위치는 변하지 않았고 그 당시에 요, 여기에 요, 요 놈의 땅의 이름을 가라고 합시다. 이, 이놈의 가, 이 땅 이름이 가야. 가라는 땅이 남극에 있었어요. 남극에 있었고 그 당시에 A라는, 요 A라는 땅은 이쯤 있었어요. 이, 이, 이 둘 사이에, 요, 요 둘 사이의 거리가 요 정도 떨어져 보이잖아요. A라는 땅은 오백만 년 전에 여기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흘러서 요 가라는 땅이 그 당시엔 남극이었지만 지금 땅을 버리고 그 위치를 버리고 얘가 어디까지 와 있냐면 여기가 적도인데 적도보다도 더 위에 이까지 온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 가라는 땅이 북반구까지 올라왔고 덩달아 가, 에, 가라는 땅이 이만큼 오는 만큼 이 A라는 땅도 그만큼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A라는 땅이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 그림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제 오백만 년 전에는 A가 어디 있었느냐? 오백만 년 전에 남, A라는 땅은 여기 있고, 어, 가라는 땅은 여기 있고, A라는 땅은 여기 있었으니까, 어, 남반구에 있었습니다. 이 둘 사이의 위도 간격으로 볼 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복각. 이 복각은 그 당시, 당시 만들어질 때의 위도, 위도하고 거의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삼백만 년 전과 이백오십만 년 전이 있는데 삼백만 년 전과 이백오십만 년 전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 삼백만 년 전은 이 요 땅을 나라고 할게요. 나, 예, 나가 되고, 되겠고요. 이제 삼, 이게 이제 북극, 남극인데 여기 삼백만 년 전에 나라는 땅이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A는 어디 있었을까요? 지금 요 나라는 땅하고 A라는 땅하고 위치를 볼 때 A가 여기 있었겠지. 예, A가 여기 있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백오십만 년 전을 봐주세요. 이백오십만 년 전에 어, 요, 요 땅을 다라고 할게요. 요 땅을 이백오십만 년 전에 남극에 있었던 땅. 그 당시에 다가 여기 있었고, 그러면 A는 어디 있었을까요? 여기 다하고 A하고의 거리가 나와 A하고 거리보다 좀 더 멀죠. 예, 이쯤에 여기에 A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 삼백만 년 전일 때, 이백오십만 년 전일 때 복각은 위도가 크면 클수록 높아요. 그러니까 요 삼백만 년 전일 때 이백오십만 년 전일 때보다 삼백만 년 전일 때 이 A 땅에서 만들어졌던, 그 당시에 만들어졌던 뭐 화성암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복각이 더 크죠. 북극에 더 가까우니까. 디귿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어, 디귿을 한번 볼게요. 예, 디귿은 이백오십만 년, 여기가 이백오십만 년, 여기가 백칠십만 년 전인데, 음, 어떤 게 더 남쪽에 있었을까요? 라고 말하거든요. A 땅은 여기 있고, 이게 아까 이백오십만 년 전 땅을 다라고 했죠. 이백오십만 년 전에 북, 남극에 있던 땅은 다, 백칠십만 년 전에 남극에 있던 땅은 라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옆에서 보면 남극, 요 다라는 땅이 지금 이백오십만 년 전이야. 이백오십만 년 전 다라는 땅이 남극에 있을 때 어, 다와 A 사이의 간격을 볼 때, 어, A가 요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칠십만 년 전, 여기가 남극인데 그 당시에는 백칠십만 년 전에 남극에는 라라는 땅이 있었고, 라와 A 사이의 거리로 볼 때 이 요거보다 좀 더 멀리 A가 이쯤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년 전일 때, 이백오십만 년 전일 때 그 A 땅이 남극에 더 가깝잖아. 남쪽에 있다는 게 남극에 더 가깝다는 뜻입니다.